존경하는 구로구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대표의원 양명희입니다. 공직자로서 공직윤리와 청렴은 우리 사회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규범입니다. 청렴한 조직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구로구가 앞장서 노력하겠습니다. 이 말은 10월 14일 구로구청 직원들을 대상으로 한 공직가치 함양교육에서 문헌일 전 구로구청장이 남긴 인사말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공직윤리와 청렴을 강조한 문 전 구청장은 바로 다음날 하루아침에 갑작스럽게 구청장직 사퇴를 선언했습니다. 그는 공직자윤리법에 따라 직무와 관련된 주식을 매각하거나 백지신탁해야 했으나 이를 거부했습니다. 인사혁신처 공직자윤리심의위원회의 백지신탁 결정에 불복해 소송을 제기했지만 거듭된 패소를 하였고 더 이상 소송을 제기할 수 없자 결국 주식 대신 구청장직을 포기하는 선택을 했습니다. 이는 명백한 견리만의, 즉 눈앞의 이익을 보고 의리를 저버린 행위입니다. 공직자로서 자질 없음이 드러났습니다. 문 전 구청장은 2022년 후보자 토론회에서 구로는 내게 소중한 가족과 기업을 주었다. 성공한 기업가로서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구로 발전을 위해 쏟아내겠다. 이렇게 구로 구민들에게 약속을 했었습니다. 구민들은 그 말을 믿고 문헌일 구청장을 선택하며 구로를 위해 일할 기회와 권한을 부여했습니다. 그러나 구청장으로 재임한 지 2년 4개월 만에 스스로 그 약속을 깨뜨려버렸습니다. 공직을 버리고 떠나는 마지막 모습에서조차 그는 부끄러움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구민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구로의 역사를 만들어가겠다던 취임식 선언은 서울구청장 중 백지신탁을 피하여 구청장직을 포기한 최초의 구청장, 역대 구로구청장 중 보궐선거 비용 수십억을 구민에게 떠안긴 최초의 구청장으로 구로구를 넘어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기록했습니다.
구로구민 앞에 석고대죄도 모자랄 판에 심지어 퇴임식까지 거행했습니다. 반성도 사과도 없었습니다. 기업인 출신 구청장에게 가해지는 불합리한 법적 제재로 인해 더 이상 구청장 직무를 수행하기 어렵다는 결론을 내렸다는 이해할 수 없는 어려운 호소도 남겼습니다. 공교롭게도 문헌일 전 구청장은 직무를 수행하면서부터 회사 계약 건수가 점점 늘어났습니다. 문 엔진 일영은 문헌일 구청장 덕분에 승승장구했습니다. 문헌일 전 구청장이 보유한 주식이 120억에서 170억 원대로 올랐습니다. 1년 만에 50억 원이 올랐는데 공직자에게 백지신탁이 불합리한 법적 제재라면 돈과 명예 둘 다 가지려는 기업인 출신 공직자의 과한 욕심일 뿐입니다. 본인은 도대체 무엇을 잃었길래 그렇게도 억울한 눈물을 흘렸습니까? 책임지지 못할 일을 만들어서 구민 갈등만 방치해놓고 아무런 대책 없이 떠맡은 남은 자들이 보고 싶지 않겠습니까? 오죽하면 본인을 공천한 당과도 상관없이 상의 없이 구청장직 사퇴를 결정할 수 있었습니까? 민심도 당심도 없는 나쁜 공직자의 표본입니다. 구로구민은 안중에도 없고 차창 밖으로 손을 흔들며 사익을 쫓아 공직을 버리고 떠나는 마지막 모습에서 그 어떤 부끄러움조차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재산을 지키려면 처음부터 구청장직에 나오지 말았어야 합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당대표는 이번 사태에 대해 공적 마인드의 부재가 참담하다. 앞으로는 공직을 부업처럼 여기는 사람에게 공천을 주지 않겠다고 단호히 밝혔습니다. 그는 좋은 사람에게 주어질 기회를 빼앗아 국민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기회를 앗아간 것이라며 국민 앞에 사과했습니다. 한 대표는 국민의힘의 귀책 사유로 재보궐선거가 발생할 경우 무공천 방침을 밝힌 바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내년 4월 보궐선거 원인 제공자로서 반성과 책임 있는 결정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무공천이 상식입니다. 이번 백지신탁 거부와 구청장직 사퇴는 구로구민 모두에게 큰 상처와 깊은 교훈을 남겼습니다. 공직자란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가? 문헌일 전 구청장이 우리에게 남긴 질문입니다. 한풍 정도전의 작전부에는 한 농부와의 대화를 문답 형식으로 기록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대는 어떤 사람인가?
우리를 개의치 않고 욕심을 탐하다가 죄를 지은 것인가? 아니면 능력이 없어 권세에 아부하며 형세가 바뀌자 죄를 얻은 것인가? 낮에는 이름을 도둑질하고 밤에는 구차하게 애걸하며 살아온 것이 아닌가? 중요한 자리에 올라 목만 탐하다가 그 직책을 돌아보지 않다 죄가 드러난 것은 아닌가? 헌법 제7조 1항은 공무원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로서 책임을 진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정치인이든 세금으로 월급을 받는 공직자든 자신의 신분과 책임을 명확히 자각해야 합니다. 공직윤리와 청렴은 우리 사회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지키는 필수 덕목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구청장이 공석이 된 상황에서 의회와 구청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해졌습니다. 현재 구로구청은 엄의식 부구청장님이 권한대행을 맡고 있습니다. 엄의식 구청장 권한대행은 내년 4월 보궐선거까지 공무원들이 정치적 중립을 철저히 지킬 수 있도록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갑작스레 막중한 책임을 맡으셨겠지만 구로구청 공무원들이 신뢰하는 리더로서 수장의 공백을 훌륭히 메워주시리라 기억합니다. 마지막으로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임시회에서 상임위 결과를 존중하지 않고 의회 결정에 개입한 국민의힘과 구청장에게 항의하며 상임위 보이콧을 선언했었습니다. 그러나 구청장 사퇴로 인한 행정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21일부터 보이콧을 철회하고 상임위 일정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구로구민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더욱더 최선을 다해 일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